동양뉴스TV 주간 핫뉴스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최진석.
서다민입니다.
네, 오늘도 역시 코로나19 소식부터 알아봐야죠.
네.
네, 다행히 코로나19 확진자가 크게 줄었어요.
네, 16일 0시 기준 코로나19 확진자는 47명으로 집계됐는데요. 38명의 확진자가 나왔던 지난달 29일 이후 가장 적은 수치입니다.
지난 한 주를 보더라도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는 상황인가요?
네, 지난 일주일간 확진자 수를 보면 72명, 58명, 98명, 102명, 84명, 110명으로 두 자릿수와 세 자릿수를 왔다 갔다 했는데요. 지난 15일 부산 해뜨락 요양병원에서 집단 감염이 발생해 1일 확진자 수가 100명을 넘어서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오늘 다시 40명대로 감소한 거죠.
네, 이대로 쭉 확진자 수가 감소해서 소중한 일상이 돌아왔으면 좋겠네요. 다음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국감이 현재 진행되고 있죠.
네, 지난 7일 시작된 국정감사가 지금 진행 중입니다.
네, 지난번 주간 핫뉴스에서도 이 국감에 대해서 다룬 적이 있었는데요. 민생을 챙기는 국감이 되길 바란다는 말을 했었던 것 같은데 어떤가요?
네, 많은 국민들도 민생을 챙기는 국감이 되기를 바랄 텐데요. 실상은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국회 소관기관에 대한 국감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핵심 증인은 빠지고 질의 내용이 잘못되는 등 수준 미달의 맹탕 국감이라는 비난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또 왜 반말을 하느냐며 싸움을 벌이거나 시끄럽다며 국감 도중 회의장을 떠나는 등 여야 의원들이 싸움이 계속되면서 파행으로 치닫는 상황이 발생하고 있어 국민들이 실망하는 모습입니다.
네, 국민들이 이런 국회의원들의 한심한 모습을 보자고 표를 준 게 아닐 텐데요. 참 안타깝습니다.
네.
네, 다음은 BTS 소식 준비하셨다고요?
네, BTS 관련 소식이 지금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요. 먼저 BTS가 미국의 3대 음악 시상식 중 하나인 빌보드 뮤직 어워즈에서 4년 연속 Top Social Artist상을 수상했습니다. Top Social Artist상은 1년 동안의 음반 판매량과 소셜미디어 지수, 팬 투표를 합산한 결과로 선정되는데요. BTS는 6년 연속 이 상을 받아온 미국 팝스타 저스틴 비버를 제치고 수상자의 이름을 올렸습니다.
네, BTS의 성과 정말 대단하다고 밖에는 할 수 없는데요. 또 다른 소식은요?
BTS 소속사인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코스피 상장 소식인데요. 외신들도 큰 관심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미국 월스트리트 저널은 BTS 열풍이 K-팝 기업 공개 흥행을 만들다란 제목의 기사로 빅히트 주식거래 첫날의 시초가가 공모가의 배로 올랐다는 소식을 전했고요. 또 다른 매체는 빅히트 기업 가치가 85억 달러, 우리 돈 약 9조 7천억 원에 이르게 됐다며 기업 가치 150억 달러, 우리 돈 17조 2천억 원으로 추산되는 미국 대형 음반사 워너뮤직 등과 비교하기도 했습니다.
네, BTS 정말 들을수록 대단하다는 말밖에 안 나오는데요.
네, 정말 대단한 성과죠. 하지만 대단한 명성만큼 논란도 뒤따랐는데요. 최근 BTS가 중국에서 수난을 겪었습니다. BTS가 밴 플리트상 수상 소감 중 한국 전쟁을 미국과 한국 양국이 겪었던 고난의 역사라고 언급한 것을 두고 중국이 국가 존엄을 건드렸다며 분노의 감정을 드러냈습니다.
한국전쟁이 고난의 역사였다는 말이 왜 중국의 자존심을 건드렸다는 거죠? 좀처럼 이해가 안 되는데요.
네, 사실 BTS의 발언이 중국을 분노하게 했다기보다는 자국 내 민족 분열을 염려한 중국인들의 공포가 담겨 있다는 것이 국제적인 시각입니다. 하나의 중국을 외치는 중국으로서 BTS의 발언을 애국주의를 부추기는 계기로 삼으려 했다는 해석입니다.
네, 너무 유명해서 치러야 하는 이름값이 아닌가 싶은데요. 다음은 또 무슨 소식이 있죠?
네, 태백산맥의 작가 조정래 씨와 진중권 전 동양대 교수가 친일파 발언 논란을 두고 난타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네, 대중들에게 많이 알려진 지식인들인데 무슨 일 때문에 구설에 오른 걸까요?
네, 먼저 조정래 작가가 등단 50주년 기자간담회에서 한 발언이 시발점이 됐는데요. 조 작가는 기자간담회에서 토착 왜구라고 부르는 일본에 유학을 갔다 오면 무조건 다 친일파가 되어버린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진중권 전 교수는 페이스북에 이 정도면 광기라 해야 한다며 대통령 따님도 일본 고쿠시칸 대학에서 유학한 것으로 아는데 일본 유학하면 친일파라니 곧 조정래 선생이 설치하란 반민특위에 회부돼 민족 반역자로 처단당하시겠다는 글을 올리면서 본격적인 싸움이 시작됐습니다. 이후 조 작가는 한 라디오 프로그램에 출연해 진중권이란 사람이 나를 비난하고 대통령 딸까지 조롱했는데 사실을 확인하지 않았다. 공개적인 그리고 진정어린 사죄를 요구한다며 사죄하지 않으면 명예를 훼손한 법적 책임을 묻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진 전 교수는 또 페이스북에 글을 올려 자신을 신성불가침의 존재로 여기는 이 권위의식은 매우 불편하게 느껴진다. 법에 호소하는 것은 그의 권리이니 존중해드린다며 고소당한 기념으로 이 작업을 좀 더 진지한 저술 작업으로 연결시킬 예정이라고 받아쳤습니다.
네, 이미 감정이 깊어진 것 같은데 쉽게 싸움이 끝날 것 같지 않아요?
네, 조 작가와 진 전 교수의 난타전은 자칫 법적 분쟁으로 비화될 조짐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시대를 대표할 만한 지식인들인데 이 싸움도 적당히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옛말에 불구경 싸움 구경이 세상에서 가장 재미있다는 말이 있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농담이라도 함부로 써서는 안 될 말인 것 같습니다. 툭하면 화재가 발생하고 정치인들은 물론이고 이름 좀 알려졌다는 사람들까지 끊임없이 싸움이 벌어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런 것을 보면 농담을 농담으로 받을 수 있는 세상이 살만한 세상이 아닌가 싶습니다. 가을을 제대로 맛보지도 못한 것 같은데 벌써 찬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일교차가 큰 요즘 건강에 더욱 유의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번 주 주간 핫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는 다음 주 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